정말 비로소 뭐냐면 내 안에 요만큼도 내가 구원을 받는 데 있어서 내 행위나 어떤 것들이 보탬이 되면 안 되는 거구나. 그 자체가 안 되는 거구나.
그럼요. 음, 야, 깨달았죠.
그게 이제 내가 깨달아지면서 정말 나는 전적으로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를 구원받은 자라는 게 나오니까 그때부터 이게 정말 말씀과 성격이 다른 관점으로 보여지는 거지 틀이 깨지는 게 너무 어려워요.
예, 그럼요. 음, 예, 그렇죠. 예, 어렵죠.
그러니까 목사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그런 일반적인 얘기들을 다 들었단 말이에요.
예,
아, 그래서 사울이 바울이 된 거구나. 율법을 지키지 말라. 다 일반적인 그냥 성경 공부 안에서 들었다. 그러니까 제가 자꾸 이거 물어보는 얘기는 뭐냐. 그 틀을 깨야 되기 때문에 그게 왜 그러면 그렇게 됐냐. 왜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이해하게 됐냐. 그걸 자꾸 물어보는 것이 그런 의도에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잘하고 있어요.
예. <laughs> 그런 의도에서 그걸 깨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 다 깼잖아요, 이제.
아, 물론 깼죠. 이제 깨졌어요.
음, 음, 음,
저도, 아, 뭐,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거 안 하고 내가 가만히 있는 게 맞아?
음,
교회도 안 가고 몇 주 동안에는 그냥 말씀 듣고 기도하면서 그러는 거에 대해서도 내가 이거 주의를 안 지키는 거 아니야?
음,
근데 그런 것도 율법적인 거잖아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나한테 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그 틀을 깨게 하셨거든요.
예,
근데 율법, 율법 하면서도 우리는 여전히 내가 하고 있는 행위가 율법이라고 생각 안 해요.
음,
그러니까 그 틀을 깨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그러면은 그런 개념적인 것이 이렇게 발전되어 나왔느냐.
음, 음,
나는 그거를 알고 싶은 거고 또 우리가 또 들어야 되고 또 종교라는 것이 종교 종교 하는데 그럼 종교라는 게 도대체 어디서부터 인간의 어디서부터 나온 거냐.
음,
그런 것들이 우리가 좀 기본적으로 <laughs> 그런 것들을 깨기 위한 어느 하나의 그런 걸로 들어야지 그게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자꾸 제가 목사님한테 여쭤보는 거예요.
예. 제가 뭐 설명이 좀 부족해가지고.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 틀을 깨기 위해서는 원초적인 걸로 돌아가서, 예, 그래서 그런 공부를 좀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laughs> 어, 예, 음, 음. 그럼 제가 뭐 막 강의하는 또 종교, 비교 종교학이랑 뭐 문화, 사회 이런 쪽하고도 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네요.
좀 그런 게 좀 도움이 될 거예요.
그것도 좀 해야 되고. 음.
요, 유, 유, 음.
근데 그런 얘기를 하면 제가 이제 대학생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고 또 강의하고 이렇게 하면 어디다 포커스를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하는 걸 하면 너무 어렵다고 그러고 뭐 막 한자 쓰고 하고 어, 어,
그럼 몰라면 또 그건 또 물어보면 되는 건데, 그, 너는 어떻게 생각해?
응?
뭘?
지금 목사님이 이제 말씀하신 이런 내용들이 대해 우리가 들으면서 새삼스럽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잖아.
음,
어, 맞아.
음.
그리고 새삼스럽게 정리가 또 돼. 응?
그래, 그래도 목사님 스케줄이 있으니까 그냥 목사님 저기대로 들어봐.
어.
<laughs> 아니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질문하시면 돼요.
음.
하면서.
아니야, 하면서 자꾸 질문하는 거야.
하면서. 예, 예.
음.
질문하셔야 되지 나중에 질문 못하면.
나는 모르겠어. 그냥 저기
예.
왜, 아니, 나는,
<laughs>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예.
응.
이렇게 더 저기 확실하게 이렇게 살펴보고 아까 나는 뭐가 묻고 싶냐면 그 십자가 지금 얘기했잖아요.
다시 살펴보셔야 돼요. 예.
그건 형상적인 사람이 그냥 이렇게 하는 것이냐는데 실질적으로 십자가에 매달리신 건 매달리신 거잖아.
그러니까
나는 저
아, 물론 그래.
우리 어떤,
그치?
응.
그러니까 모든,
근데 아니 아까 하는 말이 그거조차도 사람들이 어떤 형상한 거 아니냐라고.
아니야, 무슨.
아니지?
그거 봐, 내 말뜻을 못 알아듣는다니까.
어.
우리가 생각,
아, 뭐 이런 사람들이 목걸이 하고 다니는 거?
그러니까
그걸로 말하는 거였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우리 어떤, 그러니까 그거죠.
네.
그거조차도 거기다가 이제 종교성을 부여하는 거죠.
아, 거기다가.
예, 거기다가도 캐톨릭은 그런 걸 많이 하니까.
음,
그러니까 실체, 예수님의 실체에 있어서는 그 전까지 모든 그림자는 다 아니라는 거예요. 다 아니다.
음,
율법부터 해가지고. 그거를 강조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본 적도 없고 하나님이 보이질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인간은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하는 쪽으로 계속 발달을 합니다. 보이게 하는 쪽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건
예, 돈도 많이
네, 보이는 쪽으로.
그거는
벌어야 되고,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예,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건물도 져야 되고,
신앙도.
뭔가 보여야지, 이렇게 나타나야지.
사람도 많이, 그렇죠. 보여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종교인들의 특징이거든요. 종교인들. 그러나 이 신앙인들은 보이지 않는 것을 가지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차피 보이는 거를 중점으로 하는 사람에게 핍박과 조롱을 받게 되어 있어요.
맞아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도 계시록에서 이 사람들이 어디서 나왔느냐 장로들 할 때
맞아요.
네, 네, 네,
고난을 받은 사람이 나오죠. 핍박. 그 중에 흰 옷을 입은 자라고 계시록 7장 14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그러니까 우리 하늘 나라 간 천국 백성들은 다 핍박이 있습니다.
음, 음,
어디 핍박이냐? 교회 내에서 핍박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음,
지금 이 갈라디아서, 히브리서 이게 교회 안에 핍박이
네.
음.
있는 사람들과 교회 안에서 아직까지 사탄을 쫓아다니는 율법 할례당, 무할례당 개들이라고 얘기해요.
음, 음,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네.
쉽게 말하면 개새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바울이 욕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 개들을 멀리하라.
음, 음,
유대인들의 개들을 멀리하고 유대인들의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해라.
음,
이것들이 다 바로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을, 죽으심을 부인하는 사람들이니까.
음, 음,
부인하는 인간들이거든요.
음, 음,
율법 만능주의자니까. 그러니까 이 예수님 안에서 그 실체가 없기 때문에 실제 저는 다 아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4장 2절이에요. 그게 4장 2절.
그 아버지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그렇죠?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 이 세상에 초등학문 아래 있어서 종노릇 하였다.
초등학문 아래서 종로다였다.
이게 옛날에는 그게 그 몽학선생이라고 하는 표현을 썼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종이 가르쳤죠. 자기 주인을, 어린 주인을 가르치고 그 어린 주인이 장성하면 이제 그 가르친 선생은 다시 종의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 그 율법의 종노릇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때가 참에 율법 아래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그 아들을 보냈다는 것이 바로 4장 6절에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그 4장 9절에 보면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 하려 하냐, 그거죠.
음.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10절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이게 뭐냐면 11조 절기 지키고 뭐 월삭 지키고 뭐 절기들이 있잖아요.
네.
유월절, 뭔 절기, 절기, 이것들이 다 이제 폐해졌다는 거예요.
음,
음.
유월절 예수님 상징이잖아요.
음, 예.
예수님. 이거를 왜 지키냐 그거죠. 이제는 다 없는데.
지금도 유월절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가잖아요.
네. 이스라엘 교회에서도 그래요. 유월절 헌금이라고 내고 월 초에 또 월삭 헌금이라고 어떤 사람은 막 봉투에다 내요.
네. 네. 네.
아우, 진짜 그건 너무 하더라고.
네.
절기헌금들, 절기헌금.
예, 절기헌금 내고요.
네. 네.
그리고 뭐 일천번제
첫 달에 무슨 뭐 한 달, 일천번째
음.
뭐 이런 거 맨날 세금이 내고.
해요. 일천번째 하고, 첫 달에 뭐 이제는 한 달 또 이제는 지켜달라고 하고.
음.
예.
아이고, 진짜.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은
말도 안 돼.
음.
다 종교적인 열심이고 예수님을 다시 죽이는 거예요.
맞아요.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간다.
음,
그래서 애굽 때 출애굽 해가지고 광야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그랬죠.
네.
하나님 다 죽여버렸죠.
네네. 음, 율법으로.
돌아가자는 게 뭡니까? 율법으로 돌아가자.
아,
내가 구원을 해놨더니 다시 깜빵으로 가겠대요.
음,
다시 저주의 자리로 가겠대요. 그러니 하나님이 화가 안 나겠어요. 다 죽여버리고 모세 네 자손부터 다시 하자.
음,
그러니까 모세가 그 중보기도 해가지고 하나님이 돌이키시잖아요.
네.
그게 뭐냐? 바로 이거를 상징하는 거예요. 율법으로 돌아가자는 거.
난 이런 거.
그러면서 여기 하갈과 사라가 또 비교가 됩니다. 하갈과 사라.
네. 네.
하갈은 육체로부터 나온 겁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사라는 언약으로 났어요.
언약, 약속.
언약. 예, 사라. 그러니까 사라는 임신을 못 하잖아요. 임신을 못 하는데 이삭이 낳았다는 거는 하나님의 뜻으로 난 거고 하나님의 힘으로 난 거죠. 인간의 힘이 아니라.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힘으로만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음,
율법. 그러니까 하갈은 율법이에요, 이게. 아직도 율법이에요.
음.
목사님, 근데요, 우리 친구 절기 지키는 친구 다 이 얘기 똑같이 해요. 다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이렇게 얘기한다니까요.
네. 아, 그렇죠. 예.
그렇지,
그러니까,
그리고
얘기하겠지.
예.
자기네가 절기를 지킨다고.
예. 그러니까 말은 다 절에서도 하나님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맞아.
제가 늘 얘기하듯이 절도 하나님을 얘기하고 다 뭐든지 하나님이에요. 그 인종과 문화가 다를 뿐이지 이름만 다를 뿐이지 결국은 하나의 하나님이거든요. 전 세계 그게 ecumenical입니다. 그러니까 이 종교 교회 안에서도 다 자기가 신실한 신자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거 잘못했다고 생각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예.
열심히 자기가 믿는 걸로 알고 있죠.
열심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열심히 뭐를 하냐? 열심히 말씀을 안 봐요.
마,
목사들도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말씀을 보더라도 이단처럼 하나 말씀에 꽂힙니다. 그러니까 제가 숲과 나무를 같이 봐야 된다는 게 어제도 말씀드린 구속사적 관점에서 여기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 현재성에서 봐야 되는 건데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를 보고 여기서는 어떻게 했고 여기는 어떻게 단편적으로만 우리는 봐요.
네, 맞아요.
단편적으로.
음,
창세기와 계시록이 정확하게 일치를 해요.
음, 네, 음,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가. 이 중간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가 딱 있는 거고. 근데 우리는 여기 다 제어버리고 뭐 믿는 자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다 한번 해보자. 어?
음,
이 산을 응? 바다에 던지라 할 때 그럴만한 믿음 <laughs> 있으면 다 된다. 아니 바닥에서 산을 어떻게 던져? 예? 그걸 어떻게 하라는 얘기가 뭐야? 도대체 그 얘기가 뭐냐? 뭐 어떤 해나 독을 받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하면 뭐 독약 마시면 다 산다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이. 우리가 그 정도의 무당신앙을 가지고 열심으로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없이. 그러니까 율법주의는 어떻게 돼요? 율법주의는 이성주의, 무한긍정주의입니다. 율법은.
음, 음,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교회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한번 해보자. 순복음 쪽 가면 다 할 수 있다 해보자 아니에요. 예, 할 수 있다 해보자. 하면 된다. 뭘 하라는 거야 도대체. 그 계단마다 뭐 목표 금액, 뭐 새벽기도 인원, 주일 총 인원, 오늘 헌금, 올해 헌금 뭐 달성 액수 그런 거 새벽기도마다 아니 계단마다 붙여놓고 뭐 올라올 때마다 이렇게 주문 듯이 외우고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무당 잡교죠, 이거. 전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을 오늘 뭐 히브리서도 하면 좋은데 히브리서를 예, 아니 뭐 좀 더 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히브리서도 마찬가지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히브리서는 바로 뭐냐면 아직까지 유대인 율법에 빠져있는 히브리인들
예, 예,
음,
사이에 있는 신앙인들, 고난받는 신앙인들에 대한 편지예요.
예,
음,
고난받는. 그러니까 얼마나 고난을 받느냐. 여기 11장 마지막에 조롱과 채찍, 뭐 결박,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다.
예, 예,
뭐 그런 것도 돌로 치고 톱으로 켜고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 그렇죠?
네.
예,
그리고 12장에도 이게 계속해서 뭐예요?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나 슬퍼 보이나 연단받는 자.
음,
그러니까 이게 편지가 뭐냐면 다 지금 자기 동족에게 핍박받는 신자들, 율법에게 핍박받는 은혜를 입은 자들에 대한 위로의 편지예요.
음. 미역이한테 해당되는 말이네.
위로의 편지예요.
응?
위로에 대한.
미역이한테 <laughs> 교회 안에서.
예. 위로의 편지. 예. 그리고 13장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로 나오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서 9절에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협박하지만 또 회유도 하잖아요. 야, 제사 그거 드려야지 왜 안 드려? 어? 이렇게 예배 드려야지.
예.
왜 그 은혜라고 해? 은혜라는 건 없어. 예수 그리스도는 없어. 이렇게 협박하면서 동시에 회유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얼마나 협박을 하느냐. 계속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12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